오늘은 지원이는 요리사입니다.
어, 안녕하세요 하고 지난번에 맛있었나요?
오늘의 요리는 싱가포르에서 사온 칠리 소스를 해가지고 crab이 없으니까 새우로 해보겠습니다. 코스트코에서 새우를 사와서 해동을 해서 조금 볶아줍니다.
기름은 안 두르나요?
기름 지금 물기가 있어서 조금 물기가 좀 사라지면 두른 다음에 기름을 두릅니다. 다음 올리브유를 살짝 두르고 새우를 볶습니다. <laughs> 그동안 설명서에 나온 대로 여기 내가 premix를 물 조금에다 섞어서 설명서 나온 대로 물 30ml랑 이거를 섞어서 전분이래요. 그냥 이걸 섞어서 전분물을 만듭니다.
다 들어있는 거죠.
에?
요 그 박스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.
아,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
사와서 하고 나올게. 뭐 만들어?
계란 싱가포르 가져온 거랑 가재 미역국이랑 김치전이랑 오이 무침.
대충 볶아지면은 여기 제일 큰 소스 이거를 이렇게 붓습니다. 부어서
맛살 몇 개 줄까요?
살짝 섞고, 계란도 볶아야 돼요.
맛살 6개 줄까요?
섞은 다음에 네. 계란을 이렇게 풀어두고 맛있을 것 같아서 마늘도 좀 넣고, 어디 블로그에서는 물을 넣던데 조금 따라서 넣어보겠습니다.
네.
물을 조금만 넣고 중불로. 그리고 칠리 크래미였으니까 크래미를 대신 좀 넣습니다. 조금 이렇게 한 이 정도 찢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크래미를 5개 정도 넣었습니다. 섞어서 소스를 이렇게 익혀주고 계란, 풀어놓은 계란을 이렇게 뿌리고 섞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프리믹스 전분물도 지금 부어붓습니다. 이제 섞어주면 거의 끝입니다.
됐어, 됐어. 좀 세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? 계란을.
네,
맛있어 보이네요.
감사합니다. 불을 중불로 해서 좀 익히고, 그다음 칠리 믹스. 칠리 믹스 사실 어느 정도 매울지 모르겠어서 다 넣겠습니다.
다 넣으세요. 맛있어 보이네요.
사실 순서를 몰라서 좀 대충 했는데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.
맛있으면 던져버릴게요.
옆에서 엄마가 오이 무침을 했다고.
오이무침 완성. 여기 나가고
<laughs>
<laughs>
싱가포르에서 먹던 거랑 조금 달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에서 계란이 좀 익으면 완성입니다. 끝.
참 잘했어요. 아이, 그릇 담아야지. 파슬리도 좀 뿌려.
칠리 새우랑 오이무침이 완성됐습니다.
강현이 생일이라서 가재미 미역국을 끓였습니다. 전이 가재미 좀 보여줄래요?
네.
여기 가재미 한 마리가 들어있습니다. 가재미 미역국에 칠리, 새우 거시기, 근데 이거는 오이무침, 이거는 김치전, 미역국.